어머, 어머.
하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잠시 후
아, 맛있겠다.
잠시 내빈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그런 것 같아요. 그냥, 그냥 아무거나 쓰고 있어요.
이번 사진 촬영은 신랑 신부님의 전체 가족, 전체 가족분들의 사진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어차피 내 거니까 다.
신랑 신부님의 가족
테이블이 너무 흔들리는데? 너무 아파. 아파서 할 수가 없어. 아, 진짜.
또 빠질 수가 없죠. 꿈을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, 샘입니다. 오늘 드디어 마라톤 하는 날이에요. 그래서 디데이 디데이.
디데이 디데이.
그래서 오랜만에 운동 빡세게 하는 머리를 했어요. 달리기 할 때 머리가 날리면 되게 거추장스럽거든요. 달리기 하는 거는 전혀 괜찮은데 오늘 새벽 네 시에 일어났거든요. 그게 좀 괴로웠던 것 같아요. 아, 추워. 그리고 너무 춥고요. 그래서 지금은 광화문으로 갑니다. 가서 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 안에 뛸 수 있도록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각은 다섯 시 사십오 분. 얘는 차은우고요.
내 얼굴 아니야? 어디 요즘 젊은이들 정신 상태 좀 봐볼까? 이 새벽까지 달리는 강인한 체력을 가졌는지?
아, 그래, 맞아. 오늘 일요일이잖아.
어.
그러면은 토요일부터, 아, 저기 있네.
있네 있네.
있네, 있네.
<laughs> 대한민국 아직 살아있구만.
<laughs> 자기도 아, 아침까지 막 술 먹고 막 감자탕 때리고 그, 그러고 가야지, 그지?
있지. 그치.
그런 젊은이들 있나 봤는데 저쪽이 있어.
저기 있네, 맞네.
<laughs> 저쪽에 남자애들 있어.
남자애들만.
오, 광화문 도착. 아이고, 추워라.
어디에 화장실?
사람이 아주 많아요. 오랜만에 이런 약간 열기가 느껴집니다. 꼭 무슨 페스티벌 온 것 같아요.
십 킬로미터 코스 참가자는 교보빌딩 앞에 있는 트럭에 맡겨주시고, 하프코스 참가자분들은 경복궁 앞 삼거리에 있는 일본 트럭에 각 해당 코스에 가셔서 맡겨주시기 바랍니다.
우비를 입었어요. 요거를 입어야 그나마 좀 덜 추워서
가자. 맡기러 갑시다.
짐을 맡겼고 이제 화장실을 갔다가 준비 운동을 할 예정이에요. 우리의 마지막 화장실 종로구청에 왔습니다. 저는 지금 밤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우비 입으니까 이게 또 땀 배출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열기가 안에 다 모여가지고 생각보다 되게 따뜻하고 보온 효과가 좋아요. 아까 어떤 외국인이 지나가면서 비 오냐고 막 그랬는데 순간적으로 저는 아, 왜 이것 때문에 물어본지, 아, 물어보는 게 아니고 진짜 비 오는 것 때문에 물어보는 줄 알고 어, 비 안 와 이랬는데 왜 이거 입고 있냐는 뜻이었어. 한 시간 안에 과연 들어올 수 있을까요? 배만 안 땡겼으면 좋겠는데.
자, 광화문 광장을 출발해서 마포대교와 여의도 공원, 양화대교를 거쳐 상암 월드컵 공원까지 봄날을 만끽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. 특히 A그룹 소리 질러! 와, 우리 기부천사 션도 지금 앞에 A그룹 함께 다닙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, A그룹만 출발! 빨리 대기하고 있습니다. 빨리 연락을 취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. 목이 쉬었어요. 쉬고요. 아, 하지만 출발 이 분 전. 출발 이 분 전. 이 분 동안 뛰겠습니다. 이 분 동안 뛰겠습니다. 뛰다가 열을 충분히 발산한 다음에 출발을 해야 됩니다. 자, 오늘 이만 명이 함께 뛰는데 이 명품
이만 명. 아, 오늘 뭐 먹지? 오늘만을 기다려왔어.
병원 나고 넘어져 다치면 안 되겠죠.
일주일 동안 과자를 끊었거든.
여러분 스스로가 삼, 이, 일, 출발! 자, 시간장의 십만 원 화이팅! 몸짱 몸짱 화이팅!
한번 이 속도로 뛰어 일단.
와. 자, A, B, C, D 다 출발! A, B, C, D 다 출발!
We feel that vibe all night. You know, I don't even really know where to begin because it seems like every time I get ahead, I end up going two steps back. So tonight, I'm just gonna let this one ride. You know what I mean?
십 킬로미터 완주했습니다. 예. 거기 이렇게 여기 여기서 이렇게 해서 유턴하잖아. 유턴하고 한 요쯤에서
아, 그때 나 정신 없었어. 왜냐면 코너 돌려고 유턴하려고.
그러니까 유턴 좀, 좀 전이었는데 이렇게 갔는데 그래서 내가 좀 간당간당했지.
아니야, 잘했어. 아, 그리고 씨, 고프로 던져버리고 싶다. 씨. 한 팔 킬로미터 때 고프로 던져버리고 싶었어.
무겁더라.
어. 와, 홍이랑
간식을 이만큼 받았어요. 어, 초코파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. 음.
자기야, 나 칠 킬로미터부터 걸을까라는 생각을 한 삼백 번 한 것 같아.
체력 어떻게 된 거야? 자기 풀코스 뛰었던 건 뻥이지, 확실히. 이건 뻥이야. 뻥일 수밖에 없어. 체력이 이렇게 개똥망인데. 음, 초코파이 너무 좋아.
나 사실 그거 하나만 나눠 먹자.
그래, 나. 음. 나는 왜 이렇게 했는지 알아? 내가 쇼츠 올려놓은 것 때문에.
아, 그래. 그런 게 동기부여가 되는 거요.
나 그거 안 했었으면 이렇게 열심히 안 했어.
나도 그래서 보낸 거요.
괜히 그 쇼츠 디 마이너스 그거 해가지고 진짜 이게 선언의 힘 이런 게 있나 봐 진짜.
그래, 진짜. 내가 항상 그러잖아. 떠들고 다닌다고. 그러려고 무의식적으로 노력을 하잖아, 사람이 선언을 하면.
뭐 지금 육 킬로미터 때 이별한 거야?
육 점 오 거야. 아마 육 점 오에서 이별했을 거야.
나 팔 킬로미터 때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? 아, 내가 이래서 그때 안 뛴다 그랬지? 이천십구가 완전 그때 주마등처럼 딱
오 년 만에 뛴 거야, 우리?
오 년 만에 뛴 거야. 아, 맞아. 내가 이래서 다시는 안 뛴다 그랬지? 진짜 망각의 동물인가 봐.
안 보여. 줄이 너무 길다.
여러분, 십 킬로미터 완주를 했고요. 저의 기록은 후후후후 오십구 분 공삼 초입니다. 예이! 제가 이천십구 년에 뛰었을 때 한 시간 오 분 삼십일 초였단 말이에요.
근데 오 년 만에 제가 boost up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 내로 완주했다는 거. 그리고 저의 페이스메이커인 바미는 육 점 오 킬로미터부터 이제 낙오자가 되어가지고 기록이 형편이 없어요. 좀 쉬었다가 집으로 돌아갑니다.
승차입니다.